네, 안녕하세요. 리곰 캠핑 리곰입니다. 어, 오늘은 어, 네, 급하게 네, 신상 제품을 하나 구매하게 돼서 이렇게 리뷰를 집에서 급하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집에서 촬영하게 된 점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선 크레모아 제품입니다. 이름은 램프 칸델라입니다. 사장님께서 제품을 진열을 하는 거를 바로 보자마자 너무 이뻐가지고 고민도 하지 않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네, 정말 이쁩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두 종류로 나누어져 있어요. 랜턴만 들어있는 제품이 있고, 그리고 별도로 이제 케이스를 판매를 합니다. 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사온 거는 스페셜 제품이라고 해서 안에 촛불 디퓨저, 그리고 촛대 스탠드, 그리고 쉐이드까지 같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제품을 한번 열어보면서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박스는 이렇게 깔끔하게 제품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품명이 앞에 써 있고 최대 밝기와 그리고 사용 시간, 배터리 용량, 네, 설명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해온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페셜 제품입니다. 랜턴만 구매하시면은 칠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케이스가 어, 지금 보시는 이 제품에 있는 케이스와 똑같은 게 아니라 정말 랜턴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기본 랜턴 구성과 이 제품의 가격 차이는 이만 원밖에 나지 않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제품을 열어보시면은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방법도 친절하게 들어있네요. 네, 설명이 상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귀엽다. 제품을 한번 꺼내보면은 어, 케이스 상당히 이쁩니다. 화이트 색상의 케이스가 어, 있고요. 크레모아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는, 어, 되게 이쁘다. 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laughs> 이거는 여성분들 취향일 수 있는데, 보시면은 약간 핸드백 같은 디자인이에요. 이 가방 손잡이가 너무 귀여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열어보시면은 안에 뭐가 되게 많네요.
이거는 촛불 디퓨저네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촛대 스탠드, 네, 같이 들어있고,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랜턴, 네, 랜턴이 들어있습니다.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안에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 위에 공간도 되게 넓게 되어 있고 밑에 공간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중간, 어, 파우치 보호대도 같이 있습니다. 네, 케이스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네, 기본 구성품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은 제가 확인해 봤는데 랜턴과 이 브라켓, 이거는 이제 크레모아 제품 보시면은 쉐이드를 사용할 때 쓰는 브라켓이에요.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들어있고 제품을 넣을 수 있는 조그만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기는 해요. 네, 그렇게가 딱 구성품의 기본입니다. 케이스는 별매고 지금 제가 구매한 제품은 스페셜이라서 케이스도 같이 있고 나머지 구성품들도 한꺼번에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스페셜이 낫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씩 뜯어보면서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딱 보니까 촛대 스탠드를 장착할 수 있는 밑에 바닥 받침이고, 네, 이렇게 됩니다. C타입으로 되어 있는 충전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쉐이드 안쪽은 약간 유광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 부분은 무광으로 되어 있고 약간 빛을 반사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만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본품을 뜯어보겠습니다. 오, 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램프 안쪽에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위아래로 나눠져 있어요. 보니까 위에도 나오고 아래도 나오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도 램프가 있습니다. 제품 걸 때 사용하는 고리이고, 그리고 아래는 스탠드에 결합할 때 쓰는 거겠죠? 안에 나사선이 있습니다. 이쪽에 고무로 된 케이스를 열어주시면은 네, 이쪽에 C타입으로 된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엘이디 세 칸짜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현재 남아있는 배터리 양을 표시하는 네, 그런 엘이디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이겠죠? 어, 이제 한번 제품을 켜볼게요. 정말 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한번 눌러보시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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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등이 나옵니다. 노란 불이 아니고 하얀 불입니다. 상당히 밝아요. 어, 밝기 조절은 보시면은 지금 이게 제일 약한 상태, 길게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밝아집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어, 위하고 아래가 불이 같이 나옵니다. 근데 위에는 노란 불이고 아래는 하얀 불이에요. 불 색상이 틀려요. 어, 너무 이쁘네요. 불이 나오면서 밑으로 이렇게 비춰지고 이 유리로 통해서 빛이 반사가 되는 느낌이 나요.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이 크레모아 로고 쪽에도 불이 새겨지면서 각인된 게 참 이쁘게 보여요. 이 상태에서도 길게 눌러주시면은 네, 최대 밝기 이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엄청 밝네요. 아까하고 정말 느낌이 틀리죠? 이 주변에 빛나는 게 더 잘 보입니다. 너무 이쁘게 빛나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위에만 마찬가지로 밝기 조절 가능하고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네, 밑에 쪽만 하얀 불이 나옵니다. 길게 누르면은 줄어들고 길게 누르면은 최대 밝기로 올라가고, 아, 이게 상당히 이쁘네요. 밑으로 하얀 불 나오는 게 주변에 이렇게 비치는 게 너무 이뻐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또 위아래가 나오는데, 오, 아래쪽이 밝아졌다가 위에가 밝아졌다가 네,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빛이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은 어, 음, 끝이네요. 기능은 그게 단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이 삼천오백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완충하는 데는 충전 시간은 한 두 시간 반 정도 충전을 해야 완충이 된다라고 네, 나와 있습니다. 이게 브라켓이에요. 위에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맞춰서 네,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삭감 모양처럼 네, 깔끔하게 돼 있죠. 이거를 왜 끼냐면은 쉐이드를 장착할 때 사용합니다. 네, 지금 어, 제품이 있고 쉐이드 두 종류를 준비를 했어요. 플러 쉐이드고 하나는 이제 겨울에 쓰실 눈사람 쉐이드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그냥 브라켓을 먼저 빼주시고 쉐이드에 그냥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어, 귀엽다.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죠. 네, 이 상태에서 그냥 랜턴에 아까 맞춰서 홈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끝이에요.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제 와, 오, 상당히 밝죠. 이 상태에서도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이제 위에만 불이 나오죠. 한 번 더 누르면 아래만 하얗게 은은하게 빛나는 눈사람 쉐이드 크레모아 랜턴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일 어둡게 하면은 은은하게 무드등처럼도 사용 가능하세요. 이거는 이제 캠핑장에서 말고도 이제 집에서도 사용하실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눈사람도 했으니까 이제 플라워 쉐이드도 한번 해봐야죠. 네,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껴주시면 돼요. 브라켓을 네, 플라워 쉐이드를 잘 끼워주시고 이제 제품에다가 똑같이 네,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네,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불을 한번 켜면은 맨 처음에는 위에만 불이 나오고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와, 괜찮다. 네, 이런 식으로 불 조절도 가능하고 한번 더 눌러주시면은 하얀 불만, 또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제 음, 플라워 쉐이드에 은은하게 불이 빛나죠. 이런 식으로. 크레모아에서 정말 와, 이 갈고 만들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지금 제가 구매한 제품은 스페셜이라고 했잖아요. 왜 스페셜 제품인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쉐이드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쪽에는 유광으로 돼 있어요. 겉에는 그냥 무광이고, 껴주신 다음에 그냥 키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유광이다 보니까 주변 테두리에 반사가 돼서 되게 밝게 주변이 비춰집니다. 주변이 다 비춰질 정도로 엄청 밝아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 네, 아까 말씀드렸던 촛불 디퓨저예요. 그냥 촛불 모형처럼 생긴 건데 고무로 되어 있고, 이쪽 랜턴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액세서리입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촛불 모양이 되죠. 촛불 디퓨저가 장착된 랜턴과 촛대를 이용해서 같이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위에다가 크레모아 랜턴을, 네, 그러면 이런 고급스러운 촛불이 됩니다. 자, 불을 켜주시면은 상당히 고급스럽게 랜턴이 변신이 됩니다.
들어가나? 뭐 지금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쉐이드, 기본적인 이런 쉐이드 말고도 할로윈 에디션 쉐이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감성포차 쉐이드도 구매하셔서 같이 장착이 다 돼요. 크레모아에 적용되는 쉐이드는 뭐든지 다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크레모아 랜턴 램프 칸델라 제품 리뷰해 봤고요. 정말 여러 가지 쉐이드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일단 저는 이 케이스가 참 마음에 들어요. 약간, 약간 명품백 같이 이렇게 핸드백처럼 생겼죠. 상당히 귀엽습니다. 네, 크레모아에서 조금 야심차게 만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제품 왠지 되게 잘 나갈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은 제품입니다. 네, 그럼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네, 더 좋은 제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